너 안 졸려?
어.
몇 시야? 지금
일곱 시. 아.
너무 일찍 일어났다. 일어나보자.
우와. 아, 어린이집에, 아, 왜 밥 먹을 때, 아, 없는지 알아?
어.
의자?
의자? 몰라?
바닥에 앉아야 돼서. <laughs> 바닥에 앉아야 돼.
어. 바닥에 앉아.
아빠 오늘 꽃게 잡으러 간대.
뭐?
꽃게.
꽃게?
그래서, 안 돼요, 엄마. 당근 차차.
나 필요하지.
아기들 자지 안녕하세요. 새를 가지고 왔네요. 어, 둥지에 났지만, 어, 너, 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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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가 둥지에서 떨어졌네요.
뭔 말이야? <laughs>
내가 꺼내서 보여줄게. 어, 여기 카페네?
그래. 어.
카페? 여기 카페야.
그냥
우와, 마카롱 좀 봐.
그러니까.
파랑, 빨간, 초록? 내가 좋아하는 마카롱이 왜 들어있지?
예쁘다.
갑자기 깜짝 놀랐어. 방금 전에 열어봤는데 마카롱이 퐁 나와서 깜짝 놀랐어.
마카롱이 폭 나와서 깜짝 놀랐어.
너?
여기 어디야?
롯데마트!
어?
롯데마트!
어, 언니야 이거 봐. 이거 뭔지 알아?
아, 그 귤!
어, 귤! 맞아, 귤! <laughs> 귤! 언니야, 여기.
귤, 귤, 귤 아르반. 내가 햄버거 먹을래. 이거 내가.
종이 먹은 것 같은데? 깨물어.
먹었어?
어. 잘 먹었어.
<laughs> 응.